여기가 중요한데 광고비가 마케팅비라고 하죠. 이게 크다. 초보자분들은 이거를 생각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육을 조금이라도 보셨으면 작은 키워드 노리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이거를 제가 구분 동작으로 나눠드린 이유가 어떻게 작은 키워드를 노려야 되는지 나만 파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미지 검색 있죠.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쿠팡은 그게 아니에요. 쿠팡은 광고비가 큰 시장보다는 작은 시장이라서 작은 키워드를. 안녕하세요. 임장가는 셀러 까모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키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어서 갈 거라서 혹시 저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초보자가 하기 좋은 키워드에 대해서 작고 싼 거를 해야 되는 거를 풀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키워드의 크기에 대해서 우선은 아셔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지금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야 되냐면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가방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우선 가방으로 하면 이게 제일 큰 키워드니까 한 달 검색수가 십이만 나오네요. 이거 일일이 검색 안 해볼게요. 그냥 이거는 작은 가방을 검색하면 대충 뭐 일만이라고 칠게요. 십이만. 작은 가방은 그러면 한 삼천이라고 칠게요. 조회수예요. 이 조회수는 수요예요. 수요는 원하는 거죠. 조회수가 크고 낮은 거는 수요가 많다 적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다 아시는 거니까. 그러면 키워드가 크다. 그러면 수요가 시장이 크다. 많이 판매된다. 여기가 중요한데 광고비가 마케팅비라고 하죠. 이게 크다. 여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이거를 생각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워드의 크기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키워드가 작다. 여자 작은 가방이라고 칠게요. 잘 보이시나요? 시장 수요가 작다. 절대수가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대신 광고비가 작다. 이 광고비라는 건 단순히 광고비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 인풋이에요. 광고비는 그냥 돈으로 환산하는 게 아니라 나의 마케팅 활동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내 마케팅 활동은 내 실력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초보자는 우선 이 광고비, 이런 마케팅, 이런 내 인풋을 작을 수밖에 없어요. 실력이 된다면 이제 광고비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실력들이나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인풋을 많이 넣을 수가 있지만, 근데 초보자분은 어쩔 수 없이 광고비가 작다, 이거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광고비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실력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가방이든 어떤 아이템이든 한다 그러면 그냥 그런 키워드를 놓고 막 검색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두 개의 단어 정도는 더 추가해서 내가 들어갈 시장이 어떤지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든 어디든 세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가 뭐가 뜨고 어떤 게 상단에 있고 상품명은 뭐가 있는지를 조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시장 조사를 해보시고 하시면 광고비가 작아도 판매가 돼요. 근데 여기서 걸리는 게 있죠. 시장이 큰 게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시장이 수요가 작다는 거는 많이 판매되는 셀러한테는 작은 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우선은 매출이 커야 되거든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시장이 작아도 내가 먹을 거가 충분해요. 몇백만 원의 매출만 내도 충분하거든요, 처음에는.
어차피 그 정도의 그거밖에 안 나올 거니까. 이해가 조금 되셨나요? 제가 설명을 잘 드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시장이 작다라는 거는 초보자한테는 그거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다. 근데 나중에는 확실히 시장이 큰 게 중요하긴 해요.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 조금 쌓이면 이제 우선 수요가 큰 게 최고예요. 수요가 큰 게 아무래도 내가 판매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지기 때문에 수요가 있는 것들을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조금 더 들어간다면 초보자가 아닌데 몇백만 원 매출로 내가 만족하지 않고 분명히 총 매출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의 큰 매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수요가 큰 게 최고거든요. 그래서 큰 키워드를 노리고 실력이 된다면 큰 키워드를 노리고 들어가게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광고비가 작다는 이 문제이기 때문에 시장이 작은 거를 우선 노려야 돼요. 노리는 거를 단순히 이런 교육을 조금이라도 보셨으면 작은 키워드 노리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이거를 제가 구분 동작으로 나눠드린 이유가 어떻게 작은 키워드를 노려야 되는지, 그러니까 가방도 약간 특이한 가방 있죠? 가격도 싸기도 하지만 수요가 많은 가방, 그런 거는 이런 큰 사람이 하겠죠. 근데 이런 여자 작은 가방이라고 하니까 좀 안 알아들을 수 있어서 조금 더 설명드린다면, 약간 수요가 작다는 거는 좀 특이한 가방 있죠. 많이 사진 않지만 나만 파는 가방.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수요가 수요가 많다는 거는 키워드 수도 그렇지만 나만 판다는 것도 있어요. 나만 판다는 브랜드거든요. 브랜드거나 나만 파는 거죠. 브랜드라고 칠게요. 이 둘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되거든요. 수요가 적더라도 나만 팔면 괜찮아요. 어느 정도 정도 되는 거는 수요가 적더라도 만약에 나만 팔잖아요. 그 물건을 충분히 또 만족할 수 있는 매출이 나오죠. 초보자분들은 뭐 나만 판다를 노리는 거예요. 작은 키워드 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나만 판다. 나만 팔지는 않겠지만 몇 명 있겠지만 그래도 수요가 많은 것보다 초보자분들은 나만 파는 거를 노리시는 게 더 성공 확률이 높거든요. 수요가 많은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띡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서 이런 세 단계 들어가는 키워드까지 생각하셔서 키워드를 뽑아서, 어차피 소싱은 키워드거든요. 이게 진짜로 나만 파는지 나만 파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미지 검색 있죠. 여기서 이미지 검색 있잖아요. 이미지 검색에서 이게 지금 이미지가 나왔죠. 여기서 네이버 있죠. 네이버 검색해서 이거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가격 있죠. 가격도 보세요. 지금 이게 얼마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가격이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만약 깨졌다 그러면 이거를 제목을 복사를 해서 도매꾹이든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에도 오히려 많아요. 그러니까 위탁 판매자가 그냥 가격이 이게 어려울 수 있지만 가격이 깨졌는지 이렇게 네이버 이 이미지 검색으로 보시는 거예요. 가격도 깨졌고 그리고 나만 파는지 제일 간단히 직관적으로 오 초 만에 알 수 있는 데가 여기 네이버 여기거든요. 이거를 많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이거 외에도. 그리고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 지금 쿠팡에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스마트스토어 같이 옛날에는 이 작은 키워드로 여기서 일 등을 먹고 그리고 작은 가방 이 두 번째 키워드에서 일 등을 또 먹고 이렇게 가방까지 올라가는 이런 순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작은 키워드들을 여기를 공략해서 일 등으로 올라가, 이게 바로 가방에서 일 등 올라가긴 너무 힘들거든요. 이런 가방 안에도 이런 거가 열 개가 있으면 이거에 한 삼십 개 있겠죠. 이 삼십 개를 열 개 이 정도만 일 등을 먹으면 여기서도 오 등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해가 되실지 모르지만 이해가 잘 안 되시면 그냥 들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있었어요. 스마트 스토어나 원래 기본적으로 키워드라는 게 작은 키워드, 큰 키워드, 중간 키워드 이렇게 나눠서 계속 설명드리는 이유가 다른 강의에서도 그랬을 테고, 뭐 소키워드, 대키워드 이게 설명드리는 게 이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쿠팡은 그게 아니에요. 쿠팡은 그런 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 같이 그렇게 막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한 방에 가요. 가방이면 그냥 가방이에요. 굳이 이렇게 하는 것도 분명히 내재돼 있긴 하지만 그렇게 스마트 스토어처럼 나눠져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들으시면 좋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키워드 나눠서 이런 거가 의미가 약간 퇴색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 스토어에서랑 쿠팡의 키워드는 분명히 조금 구별이 있어요. 막 이쪽 저쪽 스마트 스토어의 키워드와 쿠팡의 키워드에 너무 헷갈려 하지 않으셨으면 좋아서 한번 간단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막 초보자분들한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생각이 나서 말씀드릴 때 한 번에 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정리를 할게요. 오늘 말씀드린 건 내가 키워드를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큰 키워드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소싱하지 마시고요. 내가 분명히 의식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한 번 한 번 다 기회이기 때문에 소싱 할 때마다 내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내 기회비용을 다 쓰는 거잖아요. 그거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백 번, 천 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 몇 번의 횟수에 계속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계속 의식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서 이런 그냥 가방 한다고 해서 그냥 가방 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없는 게 뭐가 있을까 라는 식으로도 생각해 보시고, 키워드를 한 세 번 정도 들어가서 소 키워드를 중심으로 한 물건도 찾아보시고요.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조금 이제 몇 번 하시다 보면 그게 이제 연속 동작처럼 돼요. 맨 처음에 구분 동작으로 의식적으로 해야 되지만 나중엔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이걸 내가 하겠다는 생각이 없더라도 습관처럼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광고비가 큰 시장보다는 작은 시장이라서 작은 키워드를 많이 들어가시는 게 좋다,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는 수요가 많은 게 최고다. 수요가 많은데 거기다가 나만 팔어. 그러면 최고죠. 이 둘 중에 하나만 가져도 좋은데 이 두 개 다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랜드라고 치면 수요가 많은 신발 있죠. 거기다가 브랜드 나만 판다, 나이키예요. 나이키 신발은 다 가진 거예요. 수요가 많고 나만 판다, 나이키 신발. 이게 브랜드죠. 브랜드의 대키워드. 이게 절대 채광자. <laughs> 네. 와, 설명이 제가 대본 이런 걸 써놓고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서 막 우후죽순으로 하지만 찰떡같이 알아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냥 믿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